알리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이십구일이죠. 주일입니다. 오후 예배는 피터강 목사님이 또 설교하십니다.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 매주일 삼 부를 준비해야 되는데 아직도 또 삼 부가 준비되지 못하고 있어요. 삼 부를 준비해서 삼 부 야외 예배를, 야외 촬영을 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주 월요일은 또 화요일 준비를 해야죠. 이번 화요일은 이제 백석대학교, 그러니까 기독교 오백 주년 기념 행사가 있어요. 며칠 되냐면 삼십일 일 되나요?
네, 삼십일.
예, 기독교 오백 주년 기념 행사가 있는데 이거는 한국 역사상 큰 행사예요. 세계적인 행사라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웬만하면 다 누구든지 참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또 교단이 아니어도 괜찮고 또 성도라면 누구도 참석할 수 있습니다. 또 매주 목요일 또 사이버 신학 목요일로 변경이 됐어요. 월요일이었었는데 목요일로 변경되고 월요일은 이제 선교, 설교 방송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오겠다고 하는 목사님들이 이제 자꾸 생겨나고 있어요. 두 사람 온다고 그랬으니까 또 전화를 해서 올 수 있도록 해야죠. 말과 또 실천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. 또 뭐 월요일 날 설교 방송, 목요일 날 또 사이버 신학, 또 오백 주년 기념 행사에 꼭 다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세계 속의 복지선교연맹 사업계획, 사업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. 세워지긴 했지만 그것을 보고 추진하고 실천하는 것이 너무 미약해요. 다 누구 탓이겠어요? 제 탓인 것 같아요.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기도를 못한 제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. 또 세계선교방송 총회가 예작년에 소속이 돼가지고 이렇게 또 일을 하고 있는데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 방송총회로 이렇게 등록해서 함께 방송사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영입하고 있는 중입니다. 또 임원을 추천하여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. 또 사역자들에게 다양한 야외 촬영을 앞으로는 준비해서 여러 가지를 하려고 그래요. 이번에도 토크쇼를 두 번 했는데 괜찮잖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 토크쇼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또 일 분 멘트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방송으로서의 질을 높여가고 또 기자증을 발급했는데 기자증 있는 뭐 우리 목사님들, 사역자들은 그것을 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활용하는 사람이 없어요. 아무도 활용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제 가서 활용을 했어요. 어제 그 명찰을 차고 활용을 하니까 은혜가 되고 좋더라고요. 거기 가니까 장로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그러더라고요. 뭐 상록수 무슨 그 영화제라고, 예, 다문화 상록수 문화영화제 거기 가서 또 그 중진들과 만나서 대화도 나누고 명함도 주고받고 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.
다문화 영화제.
어떤 집사님이라고 그러더라고. 전 집사입니다. 그래서 그럼 우리 선교 드라마를 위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셔서요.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선교 드라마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우리 본 방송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 방송까지 다 함께 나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거 뭐 크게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그건 얼마든지 실천 가능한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그렇게 믿고 관심을 많이 문화예술 쪽으로 가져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
아멘.
또 하실 말씀 있습니까? 전할 말씀 네, 없으시면 다 같이 찬송가 삼백칠십.
좋습니다.